모델이야, 모델.
자, 야, 너도 같은 각도로 찍어야지. 그래야 비교가 되지.
어, 춥다. 예진아, 목이 너무 춥다, 예진아. 괜찮아. 아! 예진아, 이렇게 소리 질러. 너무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아, 우리가 이쪽에서 찍어야 돼. 역광으로 찍고 있어 지금. 예진아, 가자.
우리 저 위로 올라가자. <laughs> 너 엄마까지 자기 지키잖아. <laughs>
자, 올라가자.
어, 이제 차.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이리 올라와.
<laughs> 예진아 힘들었어. 절로 올라가.
올라와.
한 바퀴 돌아.
엄마 집에 있다. 차 있어요.
아.
올라와.
오빠 집에 갈까? 알았다.
<laughs>
잡아, 빨리 보여. 빨리 나와.
예진아 그쪽 아니야. 예진아 그쪽 아니에요.
빨리 나와.
예진아 여기야.
이게 그 역광이라 가지고. <laughs>
엄마 보기가 겁난다.
돌아와.
뭐 하나 하겠다.
예진아 그냥 걸어.
아니야, 뛰어도 돼.
와! 야, 예진이 약간 스케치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얼굴에.
얼굴에다 가까이 대면서. <laughs>
오! 어! 어! 예진아.
한 바퀴 돌아. 예진아.
이 앞을 아주 못 찍어.
뒤에 차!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됐어?
많이 찍었어.
오케이.